블랙핑크의 멤버인 리사가 파리에서 열린 자선 공연에서 특별한 대접을 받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자선 공연은 27일 현지 시각으로 프랑스에서 생중계된 옐로우 피스 갈라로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리사가 장식한 피날레 무대였습니다. 이 자선 공연은 프랑스 병원 재단의 모금 행사로 파리 아코르 아레나에서 열렸으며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의 부인 브리지트 마크롱 여사를 비롯하여 세계적인 뮤지션들이 참석한 가운데 마룬5, 퍼렐 윌리엄스, DJ 스네이크, 에이셉 라키 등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 특별한 자리에서 리사는 스페인 명품 브랜드 로에베가 특별 제작한 황금색 의상을 입고 솔로 무대를 선보였는데, 이는 라리사, 럴리서와 머니, 머니 등 이 곡을 성공적으로 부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로에베는 리사의 연인으로 추정되는 프레데릭 아르노가 속한 LVMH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공연이 종료된 후에는 마크롱 여사를 비롯한 출연진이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인사를 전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특히 마크롱 여사는 리사를 무대 중앙으로 데리고 올라와 함께 팔짱을 끼우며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자선 공연은 총 1만 3천여 관객이 참석한 가운데 티켓은 단 8분 만에 매진되었으며 대다수의 관객은 리사의 열렬한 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프랑스 블링크, 블랙핑크 공식 팬덤, 다시 만나 반갑고 사랑해라는 글과 함께 공연에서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리사는 자신의 개인 채널에 어젯밤은 놀라웠다.